오늘 묵상의 본문은 마가복음 1장 29절부터 34절입니다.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오늘의 팁. 31절에 수종드니라에서 쓰인 헬라어 디아코네오는 수행원이 되다, 시중들다, 전문적으로 기독교 집사로 행하다, 관리하다, 섬기다, 집사의 일을 보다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말씀 이해하기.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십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열병으로 누워있는 시몬의 장모를 만나 그녀의 손을 잡아 일으키십니다. 그러자 시몬의 장모에게서 열병이 떠납니다. 병을 고침받은 시몬의 장모는 예수님과 제자들을 수종듭니다. 여기서 수종을 든다는 것은 헬라어로 수행원처럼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신약의 다른 본문에는 직분자로 섬긴다의 의미로 사용됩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병을 고침받은 시몬의 장모는 책임감을 갖고 전문가처럼 예수님을 섬긴 것입니다. 이 일이 있은 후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온 동네가 예수님이 계신 그 집 문 앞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귀신을 내쫓으십니다. 병을 고침받고 귀신이 떠난 것은 예수님의 능력 때문이지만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그분 앞에 왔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마가복음은 예수님께 열병에서 고침받은 후 그분께 수종을 드는 시몬의 장모처럼 반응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 나와 병을 고침받고 귀신이 떠난 사람들처럼 예수님께 나오는 반응을 해야 한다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한 사람들은 예수님께 반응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어떤 문제든지 예수님 앞에 가지고 나와 문제를 해결받고 받은 은혜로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말씀 따라 살기. 예수님께 받은 은혜를 가지고 섬겨야 할 영역이나 대상에 대해 생각해 볼까요? 함께 기도할까요? 나눔을 실천하는 NGO 단체를 위해 기도합시다.